Ready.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저번에 쇼골프에서 레슨해 주신 내용이 메인 내용은 백스윙 천천히 하세요가 거의 메인 내용이었는데 뒤에 저랑 말씀 나누면서 얘기 나왔던 게 몸이 돌아주면 라는 말이 딱 한 번 나왔어요. 그 전 영상 보시면 몸이 돌아주면 자동으로 채가 앞으로 뻗어나가면서 앞에서 휘둘러진다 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게 가장 저는 임팩트가 제일 있었거든요, 솔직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궁금한 거죠. 그게 맞는 건지, 오늘 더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게 있는지.
있죠. 많죠. 얘기할 거 많지. 몸의 움직임. 이게 말을 되게 잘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남피디가 얘기한 대로 몸이 움직여줘라.
네. 네.
그리고 바람소리 앞으로 내야 된다. 그게 이제 비거리 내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긴 해요.
아, 진짜요?
제일 중요한 요소지.
몸을 많이 쓰는 게.
정확한 표현은 잘 움직여주는 게. 정확한 표현, 나는 그렇게 돼요. 왜냐면 이 항상 전달할 때 어떤 분들한테는 써준다고 이해를 하셔서 잘 움직이신 분들이 있고, 써준다고 해서 잘못되신 분들이 있고, 그래서 내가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여러 사람들 레슨을 보면은 이 움직임에 대해서 잘 이해시키는 게 제일 효과가 좀 좋았던 것 같아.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
그래서 스세로 가면은 또 이렇게 막 허리 막 몸을 막 쓸 거야.
아.
이렇게 몸의 움직임이라는 거를 이해를 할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테스트용으로 샤프트 이렇게 가슴에 얹고 움직이는 거는 잘 하시는데 채만 잡으면 안 되시는 분들 있지.
아, 네네네. 네. 아. 네. 네.
첫 번째, 스윙 궤도를 아웃사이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죠.
네.
바깥으로 치시는 분들, 이게 이렇게 바깥으로 치시는 분들이 내가 올바른 스윙 궤도를 하기 위해서 하는 특징적인 행동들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걸 하면은 몸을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 몸을 움직이기가.
아, 어떻게 하는데요, 그분들은?
Ready.
막아놓고 치는 거.
아, 왼쪽을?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가서 이게 막아놓고 치는 거 있죠, 이렇게.
아. 아, 네.
이거를 이제 초보자분들이 되게 많이 하세요. 저 역시도 옛날에 그 연습을 했지.
그 막아놓고 치라고 레슨이 정말 많던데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마지막 그 극약 처방?
아.
이건 막아놓고 치는 거야.
그러니까 슬라이스 하시는 분들 하도 많으니까 그 레슨 해주시는 분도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해주시는군요.
그러니까 네, 막아놓고 이게 가슴 막아놓고 근데 클럽은 보내줘라.
네네네.
근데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이해 단계가 필요해요.
아, 단계.
이해 단계가 필요해.
아, 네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한 건 뭐냐면은 막아놓고 치다 보면은 몸이 써요, 안 써?
못 쓰죠.
못 쓰지.
네.
못 쓰니까 거리 안 나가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간단하게.
오, 간단하다.
자, 쓰는데, 자, 샤프트 안고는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냥.
아, 그러네. 네.
그죠?
네.
거울 보고도 이렇게 해요. 그러고 나서 채를 잡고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근데 우리가 두 가지 볼 수가 있어. 하나는 몸이 회전이 안 되니까는 스피드가 안 나고 바람 소리 앞으로도 안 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몸이 오른쪽에서 이제 막아놓치니까는 이 힘을 줄 수 있는 타점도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지.
네. 아, 네네네.
근데 이거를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모든 조건이 맞는 거야.
아,
낮게 지나갈 수 있고 스윙 궤도도 인사이드 들어오고 찍어 치는 동작도 없고 하니까는 그 동작이 맞다고 생각하셔서 계속 연습을 막아놓고 치시면은, 봐봐, 내가 막아놓고 한번 쳐볼게.
아, 네. 네네. 네. 음.
막아놓고 치면 이렇게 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쳐도
오, 많이 나오는데?
230원. 근데 이거지.
아,
더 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더 보낼 수 있는 능력인데 딱 여기까지.
네. 아,
만약에 몸을 좀 더 회전시키면은 공을 좀 더 보낼 수는 있거든.
그리고 저도 그걸 해본 것 같거든요. 막아놓고 치는 거. 그게 조금 오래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 돼요?
왼쪽 어깨가 들려요.
당연히 들리지. 막아놓고 치니까는
네.
들리는데
그게 세게 치면 칠수록 들리더라고요.
더 들리지. 왜냐면 저 같은 경우 지금 10번 보였지만은 막아놓고 쳐도 그래도 맞을 때는 내가 습관된 게 있으니까 약간 돌아온다고 이게.
네. 맞아요. 스퀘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게 엎어 들어오니까 아웃사이드 스윙 되니까는 막아놓고 쳐야겠다 생각이 되게 강하니까 무조건 여기서 이제 막아놓고 채 이렇게 보내는 연습 하시거든.
네. 네.
그게 잘못된 건 아닌데 단계가 있다.
단계가 있다.
그걸 하는 이유는 내가 클럽이 밖으로 들어오니까는 일부러 막아서라도 클럽이 밑으로 떨어지게.
예. 네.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동작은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클럽이 우리 다운스윙이 밑으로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네. 네.
이 다운스윙이 몸이 돌아버리면은 채가 밑으로 못 나오거든.
네.
못 내려오거든. 올라가서 30 돌아버리면 못 내려오니까는 일부러 여기를 잡아놓고 클럽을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막아놓은 거고, 그 다음 단계는 막아놓고 치는 게 아니라 막아놓고 내려왔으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돼요?
네네네.
과감하게 몸이 돌아줘야지. 근데 돌면 돌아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잘 못해요.
열어줘요. 네.
왜냐면 그 동작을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버리면 클럽이 엎어 들어오니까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그거는 그냥 착각이에요, 착각.
네. 아, 네네.
백스윙 올라가서 이 첫 단추만, 다운스윙 때 첫 단추만 잘 끼워주면 그다음부터 몸이 아무리 돌고 쳐도 절대 깎아치지가 않는다. 한번 해볼게. 올라가서 막아놓고 돌 거야, 이렇게. 오른쪽 나갈 정도 돌아볼게, 내가.
그죠? 지금 오른쪽 이렇게 나갈 정도 돌아봤어.
네네. 아, 네.
절대 안 엎어지지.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절대 두려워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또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몸을 여는 느낌? 몸을 확 여는 느낌? 이런 느낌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오른쪽 갈 것 같거든요, 공이.
맞아. 오른쪽 열려 맞을 것 같지.
열려 맞을 것 같은 느낌이.
근데 그 시합 보면은 선수들 몸이 이렇게 돼 있어?
네. 네.
아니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엉덩이가 보여요. 네, 네.
보이죠, 이렇게.
네.
그 보인다는 얘기는 뭐야? 몸이
열어줬다는 거.
이게 공이 맞을 때, 임팩트 할 때, 이 어깨 라인이 평이 아니라 약간 돌아간다는 얘기죠.
네. 어,
돌아갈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백스윙 올라가서 이렇게만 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살짝 왼쪽이 열려야지.
네. 네.
열려야지 클럽을 좀 더 앞쪽으로 좀 더 똑바로 보낼 수가 있는데, 이걸 먼저 막아놓고 하게 되면은 회전이 안 되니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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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아까 그 남편이 얘기한 대로 몸을 가다가 살짝 열리면은 오른쪽 갈 것 같다 하잖아.
네. 네. 네, 네.
그 오른쪽 가는 건 다른 걸로 고쳐야지. 이 오른쪽 간다고 해서 몸을 움직임을 제어를 시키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왜 그런 거예요?
꽉 잡아서 손목이 힘들어하니까. 힘들어가면 이렇게 되지.
아, 이게 릴리즈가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지금 올라가서 몸 돌았죠, 이렇게요.
네.
다운스윙이 정확히 된다고 가정했을 때 다운스윙이 정확히 되고 몸이 돌면은 봐봐요.
네.
채 돌아가지.
네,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손에 힘을 꽉 줄 거야.
네.
아니면은 공을 정확히 맞춰야겠다 생각에 손이 공쪽 나가면은 손이 몸 밖으로 벗어난다고요.
아, 네, 네. 네. 아, 그리고 클럽이 열려있네요.
클럽 열리죠. 그러니까 오른쪽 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몸이 살짝 연 상태에서 공이 맞았는데 공이 오른쪽 가는 걸 약간 좀 걱정하시는 분들, 그 실질적으로 공이 오른쪽 간다고 하면은 이 클럽을 꽉 잡아서 공이 오른쪽 가는 거니까 이 부분을 고쳐야지.
아, 아, 네.
내가 공이 오른쪽 간다고 해서 몸을 이렇게 열렸으니까는 잡아놓고 차겠다 생각하면은 오히려 스윙 연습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을 절대 제한하면 안 된다고. 우리가 스윙할 때 몸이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임팩트 지나서 피니시까지 돌아갈 때 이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헤드 스피드도 좀 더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또 이 동작이 공을 좀 더 올바르게 똑바로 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내가 컷샷 나니까는 어깨 막아놓고 치자.
네.
틀린 건 아니지만은 단계별로 봤을 때 백스윙이 올라가 내려올 때 이 부분은 당연히 닫아놓고 치는 게 맞아.
네네.
하지만은 이 구간이 지났으면 그 다음부터는 클럽 밑으로 지나면서 과감하게 과감하게 우리 항상 얘기하는데 몸이 타겟 방향 쪽으로 거의 뭐 속된 말로 튀어나갈 정도로 지나가 줘야지 좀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가 있죠.
아, 네. 네. 아, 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안 하시면은 대부분 헤드 스피드는 여러분들이 다 이제 손 힘으로 만드시는 거지.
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아마추어로 느끼는 거는 타겟 쪽으로 막 튀어나간다라는 느낌을 가졌을 때 계속 나가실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그때 말씀하셨던 왼쪽 포켓이 뒤로 가면서 튀어나가야 되는 건지.
뒤로 가면서 튀어나올 수도 있고, 왼쪽 포켓이 약간 올라가면서도 나갈 수 있고.
네네네. 네, 네네네.
근데 만약에 이게 계속 구부러져 있으면은
아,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니까 상체 나갈 수도 있고. 근데 원래 이 첫 단추가 잘 끼워지면은 내가 막 손으로 어떤 컨트롤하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나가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네네네. 네. 네네. 아, 네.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와서 잘 첫 단추가 잘 끼워졌어요.
네.
끼워졌는데 만약에 몸이 나간다는 건 내가 잘 가는데 이제 맞추겠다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다시 또 몸이 나갈 수가 있지.
음. 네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까지 잘 내려왔는데 몸이 돌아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네. 아.
그거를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왼손 주머니에 넣고 오른손 클럽 하나 잡아서 스윙해봐요.
네네. 아, 네네. 네. 아, 아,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어떤 물체를 휘두를 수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휘두르는 사람 없어요.
음.
이렇게 휘두르죠.
아, 네.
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다. 근데 공칠 때는 어떻게 해?
그러면, 또 팔만 해.
이렇게, 팔만 하고.
아,
그러니까 이거를 몸이 움직였는데 클럽이 밖으로 들어온 거는 밖으로 들어온 이유, 다른 이유가 있어. 몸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네네.
다운스윙이라고 해서 용어가 있잖아. 말 그대로 밑으로 살짝 내려온 동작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근데 그 동작 없이 그냥 여기서 우리가 아까 남편이 얘기한 대로 순서가 있다고 했잖아.
네. 아, 네. 아, 네. 네네.
예를 들어서 뭐 1, 2, 3.
네.
그러면 우리가 올라가서 1만 딱 시작을 걸어주면은 2, 3은 그냥 따라오거든.
아, 네. 네네네.
2, 3은 그냥 따라오는데 이 순서가 만약에 상체가 먼저 돌아가 버리면은
네. 아, 네네.
상체가 먼저 돌아가 버리면 또 스윙이 잘못되는 거지. 그러니까 몸을 쓴다는 거를 생각하실 때 몸 써야 돼?
네. 네.
그래서 일부러 막 세게, 일부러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막 세게 쓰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올바른 몸의 움직임, 몸이 움직이고 있다 라는 거를 더 강조를 하는 거죠.
아, 네네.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만약에 올바른 몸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은 그 몸을 써야겠다는 생각하실 때 급작스럽게 쓰는 게 아니라 몸을 움직이고 있다라는 그 느낌이 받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이 몸이 움직이는데 스윙 궤도가 잘못되신 분들은 몸 때문에 잘못된 게 아니라 이 구간의 어떤 스윙 궤도의 어떤 연습 방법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 부분을 몸의 움직임에 연관시키지 마시고 몸의 움직임은 원래대로 해주신 상태에서 이 클럽의 움직임만 잘 이제 하시면은 비거리에 대한 이득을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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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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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